죽은 동료를 잊게 만드는 전설의 포켓몬 활용법. 동료가 전사했을 때 용병 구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관으로 가보죠. 구렙짜리 친구들이 있네요. 더 높은 용병단을 구하고 싶으시면 일단 밖으로 나가서 교역소로 가보죠. 교역소 주둔지에 동료들 휴가를 줍니다. 그리고 빠른 여행을 해보죠.
Where would you like to go?
도착하면 제일 먼저 교역소부터 들립니다. 여관부터 갈 경우 원하는 용병이 없을 수 있음. 동료들 휴가를 주고요. 한 명은 필수로 있어야 되나 봅니다. 그럼 여관으로. 십이 렙 동료들이 나오네요. 이렇게 원하는 고렙 동료를 찾아서
I want to see the world before settling.
영입을 하시고요.
I won quite a few fights.
My family used to be part of the Broker Council.
이 말이 자랑하고 싶은 말입니다. 스탯 보이시나요? 십사 렙 상인을 털어서 얻었습니다. 건강 이십 퍼센트 buff를 해보면 이백사십이까지 건강이 오르네요. 그럼 구독자님, 시청자님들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.